안녕하세요. 어, 며칠 만에 영상을 올립니다. 어, 토요일 오후입니다. 늦은 오후입니다. 어, 제법 복잡하네요, 앞에. 어. 지금 영상으로는 보이지 않지만은 제 왼쪽에서 뒤로 backup parking을 하는, 후진 파킹을 하는 차가 있었기 때문에 어, 잠시 정체가 일어나고 있고요. 제 앞에도 비상등을 켜고 어, 길을 가로막고 있는 차가 있어서 어, 또 앞에 마주오는 차가 많기 때문에 당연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럴 때 이제 괜찮아서 들어가기 전에 왼쪽 거울과 왼쪽 사각을 살펴보고 들어가는 것이 어, 당연합니다. 안전하고요. 왜냐하면 제 뒤에 여러 대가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그 중에 누군가는 어, 기다리는 게 지쳐서 좀 빠르게 어, 어, 들어와서 차선을 변경해서 어, 갈 수가 있는 가능성이 많고 실제로 많이 목격되는 사례이기 때문에 마치 차선 변경을 하는 듯이 거울과 사각을 살펴보는 것이 안전을 위해서 아주 어, 바람직합니다. 어, 그걸 습관을 갖게 되면은 어, 갑자기 뒤에서 어, 차선 변경을 해서 다가오는, 같은 방향으로 다가오는 그러한 차들로부터 안전해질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이지요. 어, 아무튼 바른 습관을 갖는 게 참으로 중요합니다. 어. 지금 제 오른쪽의 차는 빨간불에 stop을 하지 않고 논스톱으로 어, 그냥 들어왔습니다. Limit line zone에 서지 않았고요. 어, 저거는 바른 행동이 아닙니다. 절대로요. 어, 빨간불에서는 무조건 limit line zone에 일단 서야 됩니다. 그 다음에 좌우측에 사람이 건너는 사람이 없고 좌측에서 자신을 향해서 어, 오는 차가 없는지를 확인하고 안전하다면은 파란불이 되기 전이라도 빨간불인 상태에서도 어, 우회전을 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no right turn on red light, 우회, 어, 빨간불에 우회전 금지라고 써 있는 구간에서는 어, 불가능한 것이죠. 자, 지금 앞에 stop sign이 놓여져 있고요. 어, 당연히 서면서 좌우측을 살펴보았고 어, 바로 완전 정지를 이룬 후에 어, 제 차례에 바로 출발을 했습니다. 요 며칠간 어, 좀 많이 바빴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올릴 만한 시간적으로나 마음적으로나 여유가 없었기 때문에 한 한 삼 일, 사 일 영-, 영상을 못 올렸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이제 다시 재개를, 어, 또 하게 돼서, 어, 감사한 마음입니다. 어, 또 부족한 영상입니다만은, 어, 꾸준히 계속해서, 어, 이어나갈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어. 자, 구 초 후에 노란불이 될 거고요. 어, 저는 앞에서 좌회전을 할 차가 비, 비보호 좌회전으로 들어올 차가 혹시나 급작스럽게 먼저 들어오지 않을까를 확인하면서, 어, 안전하게 진행을 해서 들어왔습니다. 복잡한 엘에이다 보니까, 어, 주차난이 굉장히 심합니다. 주차할 때가, 그 길거리 주차할 때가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비상등을 켜고 길을 가로막고 서서 있는 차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그만큼 조심을 해야 되겠죠. 어. 자, 앞에 차가 비보호 좌회전으로 해서 들어갔고 저는 계속 직진을 해 나갑니다. 저는 이번에 우회전을 할 예정입니다. 어, 스탑 사인 이래서, 어, 정확하게 섰고요. 좌우측을 살펴보니 좌측에는 스탑 사인이 없습니다. 그러면 우, 우측에도 없거든요. 근데 그 파킹 되어져 있는 차들이 많기 때문에 그 사각지대가 많기 때문에 좀 더 살펴보고 안전하게 안전한 속도로 진행해서 우회전을 마쳤습니다. 어, 다시 좌회전을 하고 있고요. 어. 이번 신호, 아, 이번 스탑 사인에서도 저는 우회전을 할 예정입니다. 어, 그래서 깜빡이를 켜 주었고요. 어, 다 살펴보고 안전한 속도로 limit line 전에 분명히 섰습니다. 그 좌측을 살펴보니 좌측에는 스탑 사인이 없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좌측에서 제가 있는 방향으로 오는 차들이 스탑할 리가 만무하죠. 그러니까 천천히 세컨 스탑을 하면서 늦게 오고 있는 차를 발견했고요. 그에게 우선권을 주고 그 다음에 저는, 어, 진행해서 들어옵니다. 자, 저는 차선 변경을 한번 할 거고요. 다 살펴보고 안전한 타이밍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좌회전을 한번 더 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살펴보고, 어, 바로 좌회전 차선으로 들어왔습니다. 안전하게 들어왔습니다. 파란불이라서 비보호 좌회전 구간이라서, 어, 어, 교차로 안으로 진입을 했고요. 어, 그리고 앞에 오, 마주오는 차가 없고 제 좌측에 횡단보도를 건너는 사람들이 없다면은, 어, 저는 비보호 좌회전을 시행을 할 겁니다. 어.
비보호 좌회전을 위해서 파란불의 교차로 안으로 진입한 차량은 어, 좌회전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입장이 됩니다. 그러나 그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죠. 혹시 마주오는 차가 빨간불에 신호 위반을 하고 들어온다 손 치더라도요, 그 차 앞으로 어, 나 가야 되는데 하면서 가다가 사고가 나면은 좌회전한 차량에게 어, 책임이 더 큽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비보호, 보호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비보호 좌회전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빨간불이 되었다 손 치더라도 앞에 위반하고 들어온 차가 있다면은 그에게 우선권을 주고 그 뒤로 좌회전을 하면 됩니다. 이미 빨간불이 되었다 하더라도 어, 이미 교차로 안에 들어선 상태였기 때문에 위반이 아닙니다. 어, 자, 범프가 있어서 속도를 줄였고요. 어. 자, 앞에 스탑 사인이 있어서 또 정지를 하면서 좌우측을 살펴봤고요. 이번에 제 차례라서 어, 진행을 합니다. 물론 좌우측을 한 번 더 살펴보는 게 맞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편안하고 어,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